책 거인의 노트는 김익한 교수님의 저서로 기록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며 기록을 통해 인생의 방향을 찾고 성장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책은 삼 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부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부 기록하는 인간. 기록의 중요성과 가치. 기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성장을 가로막는 벽을 뛰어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성장의 발판으로 기록 활용. 기록을 통해 자신의 삶을 바라보고 개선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이 부 거인의 요약법과 분류법. 요약의 기술. 머릿속을 한없이 맴도는 생각을 어떻게 요약하고 정리하는지 설명합니다. 분류의 방법. 정리한 것을 언제든 쉽게 꺼내볼 수 있으려면 어떻게 분류해야 하는지 알려줍니다. 삼 부 거인의 다섯 가지 기록법. 공부부터 대화, 생각, 일상, 일까지 삶을 구성하는 다섯 가지 주요 영역에서 능률을 높이기 위해 어떻게 기록해야 하는지 소개합니다. 정보에서 지식으로, 지식에서 지혜로. 지혜와 지식과 정보는 다른 것인가? 단순한 정보에 스토리가 붙거나 서로 연결되면 지식이 되며 지혜는 자기가 가진 지식 몇 가지를 결합해서 자신의 의지적 행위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책을 읽고 키워드로 기록하라. 책을 읽고 핵심 키워드를 기록하여 기억을 쉽게 하며 지식을 자기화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어려운 책을 쉽게 이해하라. 어려운 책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 키워드를 사용하여 기록하고 이를 통해 지식을 확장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대화 업무의 기록. 대화 업무의 시 행간에 숨겨져 있는 의미와 내 생각을 적어두며 머리가 복잡할 때 적으면서 분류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두려움과 해결. 두려움이 올 때 제삼자 관점에서 두려움을 적어보고 그 이유도 적어보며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책은 기록이라는 간단한 습관이 어떻게 인생의 방향과 성장에 도움이 되는지를 깨닫게 해주며 기록을 통해 자신의 삶을 바라보고 개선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